혹시 이월 이십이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미국 애주가들은 이날을 데킬라 칵테일 마가리타를 즐기는 마가리타 데이라고 한다는데요. 마가리타 좋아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날까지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유명한 마가리타를 우주에서도 만든 적이 있다는 거 혹시 아세요? 바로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마가리타 데이를 맞아서 데킬라 브랜드 호세쿠엘보가 애리조나 대학 연구팀과 손잡고 소형 비행체에 마가리타를 실어서 성층권 거의 끝까지 날려보냈는데요. 비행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shaking이 되고 성층권에서 기온이 급강하해서 frozen 스타일의 마가리타가 완성돼 다시 지구로 돌아왔는데 뭐 맛이 어땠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실험을 한 호세쿠엘보라는 회사 참 독특합니다. 데킬라 만들 때 쓰는 아가베라는 식물로 데킬라만 만드는 게 아니라 서핑 보드를 만들기도 했고요. 환경보호에 앞장서겠다면서 아가베로 만든 빨대도 내놨더라고요. 심지어 몇 년 전엔 아가베 줄기를 잘라서 전자기타까지 만들었는데 어, 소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저는 주류탐험가 조승원이고요. 오늘은 멕시코의 정열이 담긴 술, 데킬라를 다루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역사가 가장 깊고 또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호세쿠엘보의 세계를 탐험합니다. 특히 오늘 멕시코에서 온 특별한 손님이 잠시 뒤에 함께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세상에서 데킬라를 가장 호쾌하게 먹는 친구인데 진하게 한잔하면서 얘기 나눌 테니까요. 기대해 주십시오. 배철수의 음악 캠프 시작할 때 흘러나온 노래 다들 아시죠? 이 노래 원곡이 롤링스톤스의 Satisfaction인데 이 노래를 비롯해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전설적인 록그룹 롤링스톤스가 천구백칠십이 년 미국 투어를 시작하면서 샌프란시스코 소살리토에 있는 트라이덴트라는 레스토랑에서 프라이빗 파티를 했어요. 근데 이날 롤링스톤스 믹 재거가 바텐더한테 마가리타 칵테일을 주문했더니 로조프라는 바텐더가 마가리타 말고 다른 건 어때요? 내가 정말 잘 만드는 거 있는데 이랬던 겁니다. 그래서 믹 재거가 뭐 그러시던가 했는데 바텐더가 호세쿠엘보 데킬라로 칵테일 한 잔을 만들어 줬더니 맛있다고 난리가 난 겁니다. 이 칵테일에 완전히 꽂혀서 계속 더 달라고 하고 다른 멤버 불러서 마시게 했는데 다들 너무 좋아했던 거예요. 자, 그럼 롤링스톤스 멤버들이 한 입에 반했다는 이 칵테일 대체 뭐였을까요? 바로 호세쿠엘보의 오렌지 주스와 석류 시럽 등을 섞은 데킬라 선라이즈였는데 이게 얼마나 마음에 들었는지 멤버들은 바텐더한테 레시피를 알려달라고 하더니 매니저한테 앞으로 공연할 때마다 이걸 마시려고 하니까 재료 좀 준비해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당시 공연 비품 목록에 호세쿠엘보 데킬라 두 병, 오렌지 주스 일 갤런, 그레나딘 시럽 한 병을 모든 공연 전에 드레싱룸에 갖다 놓을 것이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이렇게 당대 최고의 록밴드가 투어 내내 호세쿠엘보로 만든 데킬라 선라이즈를 마신 덕분에 당연히 호세쿠엘보 매출도 크게 올랐다고 해요. 호세쿠엘보 입장에서는 롤링스톤스가 귀인이었던 건데 이런 인연으로 호세쿠엘보에선 롤링스톤스 리미티드 에디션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데킬라의 매력을 알아볼 텐데, 자, 먼저 김 피디, 데킬라 마셔봤죠?
네.
어, 어때요?
되게 강렬했어요.
강렬하다. 아, 저는 희한하게 데킬라만 마시면 그렇게 몸을 흔들고 <laughs> 싶어지더라고요. 이게 춤도 잘 못 추는데 말이죠. 앞서 말한 것처럼 멕시코의 뜨거운 태양과 정열이 담긴 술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와인은 과일인 포도로 만들고 스카치는 곡물인 보리로 만들죠? 그럼 멕시코 술 데킬라는 뭘로 만들까요? 앞서서 정답을 살짝 얘기는 했는데 바로 아가베라는 식물로 만듭니다. 용의 혀를 닮았다고 해서 용설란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아가베, 용설란이 생긴 게 꼭 선인장 비슷해요. 그렇다 보니까 데킬라는 선인장으로 만든다라거나 선인장의 일종인 아가베로 만든다라는 묘한 설명이 인터넷에 막 돌아다니는데, 정확히 말하면 아가베와 선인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아무튼 이 아가베가 칠, 팔 년 정도 되면 다 자라게 되는데 밑부분에 몸통이 있어요. 이게 꼭 파인애플처럼 생겨서 피냐라고 하는데 스페인어로 파인애플이 피냐거든요. 근데 이 피냐는 무게가 오륙십 킬로그램에서 백 킬로그램까지 나가서 수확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펜카라고 부르는 날카로운 잎을 다 쳐낸 뒤에 날이 달린 도구로 피냐를 분리해서 껍질까지 벗겨내야 하거든요. 이렇게 힘들고 고된 작업은 히마도르라고 하는 숙련된 기술자들이 하는데, 야, 이분들 기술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한 번은 히마도르 이백오십 명이 단체로 모여서 딱 오 분 안에 피냐 이백오십 개를 벗겨내서 기네스 기록에도 올랐거든요. 어쨌든 멕시코 사람들은 천 년 전부터 아가베의 몸통인 피냐의 수액을 발효해서 풀케라는 술을 빚었는데, 그러다가 십육 세기 스페인 사람들이 멕시코를 점령하면서 자기들이 갖고 온 브랜디가 다 떨어지니까 현지인들이 먹던 풀케를 끓여서 증류주를 만들었고, 이게 호세쿠엘보로 대표되는 데킬라의 기원이 됐다는 게 정설입니다. 예전 샴페인 영상에서 스파클링 와인 중에서도 프랑스 샹파뉴 지방에서 만든 것만 샴페인이라고 한다고 얘기했죠. 샴페인뿐만 아니라 꼬냑 역시 수많은 브랜디 중에서 프랑스 꼬냑 지방에서 만든 것만 꼬냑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샴페인과 꼬냑 모두 지역 이름이 일반 명사처럼 굳어진 건데 데킬라도 뭐 비슷합니다. 호세쿠엘보가 자리한 멕시코 할리스코 주에는 인구 약 사만 명 정도 되는 데킬라라는 마을이 실제로 있어요. 바로 이 마을 이름을 따서 데킬라가 된 건데, 먼저 데킬라를 아까 뭐로 만든다고 했죠? 네, 아가베라고 했죠. 근데 수백 종에 달하는 아가베 중에서도 당분 함량이 높고 풍미가 좋아서 최고로 치는 게 블루 아가베 품종인데, 이 블루 아가베 주 산지가 바로 데킬라 마을과 인근 지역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아가베를 증류한 술을 구운 아가베라는 의미로 메즈칼이라고 부르다가 호세쿠엘보가 있는 데킬라 마을의 메즈칼, 메즈칼 대 데킬라가 품질이 너무 좋고 유명해지면서 천팔백구십삼 년 이후부터는 메즈칼이란 단어를 딱 빼버리고 그냥 데킬라라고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은 전체 데킬라의 구십오 퍼센트를 생산하는 할리스코를 비롯해 딱 다섯 개 주에서 블루 아가베 품종으로 만든 걸 데킬라라고 하고, 나머지 다른 지역에서 여러 품종의 아가베로 만든 건 원래 이름인 메즈칼로 구별해서 부르게 되는데요. 자, 그럼 데킬라 하면 딱 떠오를 만큼 유명한 데킬라의 대명사가 된 호세쿠엘보는 어떻게 해서 세계 일 등 브랜드가 된 걸까요? 때는 천칠백오십팔 년 호세 가문의 돈 호세 안토니오라는 분이 왕의 허락을 받아서 할리스코주 데킬라 마을에서 아가베를 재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천칠백구십오 년에는 아가베 증류주를 판매할 수 있는 허가증을 최초로 발급받아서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가게 됐으니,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즐기는 호세쿠엘보의 시작이자 멕시코 데킬라 산업의 출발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호세쿠엘보의 역사가 곧 데킬라의 역사라는 말까지 하는데, 천팔백십이 년엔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라 로헤냐 증류소를 설립한 데 이어 천팔백팔십 년에는 최초로 오크통이 아닌 병에 데킬라를 담아서 팔면서 사업을 더 키워나갔고, 해외 수출까지 잘 되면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넘버원 브랜드로 급성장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세상에서 제일 데킬라를 맛있게 드시는 분, 저랑도 친한 멕시코 친구를 불러서 함께 호세쿠엘보 마시면서 데킬라 제대로 즐기는 법 알아볼까 하는데요. 뭐 예능 프로그램에도 워낙 자주 나오시고 특히 유튜브 별다리 연구소 엠씨도 맡고 있는 멕시코의 술꾼 크리스티안 씨 나와주세요. 와.
아, 안녕하십니까. 네, 에, 멕시코에선 크리스티안 부르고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안 그래도 우리가 한잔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시간을 못 찾아가지고 너무 아쉬웠었는데.
그래도 지금 벌써 크리스티안 씨랑 저랑 술을 세 번이나 먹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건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자, 오늘 주제가 마침 또 멕시코의 정열을 담은 술 데킬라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팔리는 호세쿠엘보의 그 매력을 우리가 좀 탐험해 볼까 하는데, 크리스티안 씨도 호세쿠엘보 당연히 많이 드셔보셨죠?
저는 많이 먹었어요. 솔직히 멕시코에 여러 가지 테킬라들이 있는데 호세 쿠에르보는 편의점 가도 찾을 수 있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테킬라. 집마다 다 있지 않을까요? <laughs> 저 집도 몇 병 있는데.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오늘 크리스티안 씨도 오신다고 해서 국내에 수입되는 호세쿠엘보 제품 제가 뭐 다 가지고 왔습니다. 예.
와우.
자, 근데 먼저 호세쿠엘보라는 이름부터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요. 호세는 호세 가문의 이름이고요. 쿠엘보는 무슨 뜻이죠?
네네. 까마귀. 까마귀라는 뜻인데 이제 발음도 쿠에르보. <laughs> 그 중간에 R가 나와야 되는데 발음이 호세 쿠에르보.
발음이 어렵네. 호세, 호세 쿠에르보.
아우, 좋아요. 오, 잘하시는데요?
호세 쿠에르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 까마귀가 바로 호세 가문의 상징이라서 병에도 까마귀가 다 그려져 있습니다.
네. 맞아요.
자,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하나 좀 오늘 크리스티안 씨 오면 정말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었어요.
네네. 오, 네네.
음, 데킬라 현지에서 어떻게 발음합니까?
우리는 테킬라. 테킬라. 테킬라.
쌍디그세, 쌍기역에 리을.
쌍디그새
네. <laughs> 그런 예, 테킬라, 테킬라.
아니, 국립국어원 그 표기에는 테킬라라고 돼 있는데 아, 조금 차이가 있네요.
예. 네네. 아, 있어요.
이게 보니까. 자, 그리고 저번에 저한테 그런 얘기 했잖아요. 데킬라가 좀 중요한 날, 좀 의미 있는 날, 그런 때 특히 많이 먹는다고요?
음. 맞아요. 데킬라는 그냥 편한 자리에서 먹는 게 아니라 뭐 누구의 결혼식, 음. 좋은 일이 있을 때, 나쁜 일이 있을 때도 우리가 병을 딱 꺼내는 거죠. 어. 만약에 어, 입학됐어. 아, 그럼 바로 테킬라 먹어야죠. 결혼했어. 아, 그러면 테킬라 먹어야죠.
또 테킬라.
이혼했어. 그러면 테킬라 먹어야죠. 상관없어요. 테킬라.
어, 마침 조금 지나면 멕시코 뭐 최대 명절이 있다고요?
네네네. 맞아요. 한국에 있는 추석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죽은 자들의 날이라고 혹시 들어, 예, 죽은 사람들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아, 추석이랑 죽은 자들의 날. 아,
일단 십일월 일일, 이일 동안 하는 건데요.
오.
죽은 사람의 무덤에 가서 그 사람이 좋아했던 음식이나 뭐 음악 들어주고 술 같은 것도 뭐 병도 올려주고, 멕시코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또 다른 세상에 간다고 믿기 때문에 그날 맞이해서 방문하러 다시 온다 라고 생각을 해서 다 같이 제사상을 만들고 굉장히 신난 분위기로 지내는 날이에요. 어두운 분위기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죽은 자의 날, 그날도 데킬라 많이 먹겠네요?
멕시코의 최고의 명절이기 때문에 음. 데킬라는 빠질 수가 없는 거죠. 예, 맞아요.
필수구나.
그리고 죽은 사람을 이제 기억하는 날이다 보니까 음. 많은 가족들을 모이는 날이기도 해요. 어. 그래서 어, 또 오랜만에 얼굴 봤어. 그럼 반갑잖아요. 그러면 테킬라 바로 꺼내야죠. 테킬라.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 잔을 하면서 얘기를 좀 해볼 텐데, 에스페샬 이것도 두 종류가 있다는 거 다 아시죠? 이게 보면 지금 색깔이 지금 다르잖아요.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아시죠?
네. 네, 이제는 블랑코라고 하는데 블랑코는 제일 순수한 약간 방금 만든, 레포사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숙성을 된 그런 이제 데킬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설명을 조금만 덧붙이자면 여기 지금 블랑코라고 설명한 실버라고도 하죠. 이거는 숙성을 아예 않거나 아니면 이 개월 미만으로만 짧게 숙성을 하기 때문에 하얗다고 해서 블랑코라고 하기도 하고 또 은빛이라고 해서 플라타라고도 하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은색이.
네, 그렇게도 부릅니다. 반면에 이 황금빛, 이건 이제 레포사도라고 하는데 일 년 이내로 숙성한 것만 레포사도라고 하는데, 레포사도 원래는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레포사도는 쉬다, 그러니까 쉬고 있다. 그러니까 레포사도는 그 술을 가지고 레포사를 하게 해주는.
증류한 술을 오크통에 넣어서 잠시 쉬게 했다.
음.
그런 의미네.
자, 준비되셨어요?
자, 준비됐습니다.
자, arriba, abajo, al centro, adentro.
Adentro.
아, 아, 물, 아,
뜨겁네. 뜨거워.
어, 너무 좋은데요? 와, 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여기는 소금을 여기 손에다가 살짝 뿌리시면 돼요.
여기다가
라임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핥아요.
먹어.
한번. 그 다음에 라임 바로.
자, 음.
아, 음.
야, 저도 정말 데킬라 원샷 이렇게 시원하게 한 건 정말 오랜만인데요. 이렇게 먹는 게 근데 미국 스타일이라는 말도 있어요.
네네. 에, 그런 말도 있죠.
어.
예.
근데 멕시코에서는 이걸 상그리따? 이거하고 같이 먹는다면서요? 어떤 거예요?
테킬라의 가장 친한 친구. 보통 이렇게 테킬라 잔 옆에 있다면 우리는 상그리타도 시켜서 번갈아 가면서 마셔요.
어,
그래야 약간 테킬라 조금 더 잘 들어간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시는 건데, 다 마시면 안 돼요. 다 마시지 말고 조금만 아껴서 먹어요. 테킬라 마시는 동안 계속 마시는 거니까.
대본에 없던 건데 이거 기왕 있으니까 우리 한 잔만 더.
네네. 어, 그래. 어, 그렇게.
어? 한 잔 한번 하고
아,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먹고. 음,
아, 아, 굉장히 sweet하죠. 아,
맛있네.
맛있죠.
아, 이게 여러 가지 맛이 다 섞여 있는데 보니까 좀 약간 단맛도 있고 짠맛도 있고 어, 그런 느낌도 있고 상당히 신기한 음료네.
음, 맞아. 약간 매운 토마토 느낌도 <laughs> 있고. 예, 맞아요.
어허. 자, 그럼 이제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세요. 제품 이름은 트라디쇼날이라고 돼 있는데 백 퍼센트 블루 아가베로 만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팔 년 이상 된 블루 아가베 백 퍼센트입니다. 자, 이것도 숙성을 안 해서 하얀 플라토가 있고요. 또 이 개월 이상 오크통에서 숙성한 레포사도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트라디쇼날 레포사도 이렇게 on the rock으로 준비해서, 야, 자, 자, 음,
Oh my God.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어, 확실하게 더 고급진 느낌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먹고 아, 데킬라 이, 이, 이거 나왔는데 이건 먹으니까 음, 데킬라. 이게 이게 차이인 것 같아요.
어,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어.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예.
요거 먹고도 한 잔 먹어도 되는 거죠?
어우, 저 그래도 돼요.
어, 어.
어. 아.
드디어 이번에 최고급이 나갑니다. 이백오십 년 넘는 역사를 지닌 호세 쿠엘보에서 만든 최상위 라인업 제품인데 일단 뭐 이름부터 깁니다.
오, 오, 오.
아, 이거 한번 읽어봐 주시죠. 이거 뭐라 써 있어요?
여기는 Reserva de la Familia. 일단 reserva는 이제 음, 오랫동안 숙성된, 음, 숙성된 술이고, 여기는 밑에는 de la Familia는 약간 영어랑 좀 비슷해서 아마 뭐 아실 것 같은데 가족이랑 관련.
음.
예.
자, 맞습니다. 파밀리아는 영어로 패밀리잖아요. 가족을 뜻하는데 이게 원래는 호세 쿠엘보 가문에서 명절에 자기 가족한테만 내놨던 아니면 아주 중요한 손님이 왔을 때만 내놨던 그런 최고급 술인데, 이걸 호세쿠엘보 탄생 이백 주년을 맞아서 프리미엄 제품으로 내놓은 거예요. 가족들만 먹던 거를 세상에 내놓은 거죠. 그 중에서 이거는 숙성을 삼 년 이상을 했어요. 아까 일 년 이내로 숙성을 한 걸 레폴사도라고 한다고 했는데, 일 년에서 삼 년까지 숙성을 하면 아네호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삼 년 이상을 숙성했으니까 엑스트라 아네호가 됩니다. 이런 거는 얼음 타기도 좀 솔직히 아깝고, 음, 좀 우아하고 폼나게, 예, 우리가 좀 리델잔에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좋습니다.
자, 리제르바 델라 파밀리아 호세쿠엘보의 최상위 제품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야, 자, 아,
아, 어, 향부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오호, 오호, 맨.
<laughs> 왜 웃는지 알겠어. 왜 웃는지 알겠어. 우!
와우. 아, 그 약간 그 향이 저를 안아주는 느낌이에요. 일로 와, 난 테킬라야. 일로 와, 차라 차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오, 너무 좋은데요?
야, 이거는 뭐 거의 그 고급 꼬냑?
와.
예, 어, 꼬냑, 고, 고급 꼬냑 같은, 그리고 아니면 뭐 굉장히 좋은 싱글 몰트 위스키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음, 아, 맞아요. 코냑이랑 거의 많이 비슷해요. 예. 예.
숙성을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역시, 야, 아이, 그러니까 자기 가족들한테만 꺼내줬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자, 이렇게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넘버원 데킬라 브랜드 호세쿠엘보의 매력을 탐험을 했는데요. 특히 야, 우리 멕시코 술친구 크리스티안과 함께해서 더 즐거웠습니다.
아.
자, 크리스티안, 우리 주락이월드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하시죠.
네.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구독하신지는 알겠습니다. 이제 여기 와서 정말 술은 예술이다라는 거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계속 구독해 주세요.
아, 그리고 이번에 영상 제작하면서 협찬을 좀 받았는데 호세쿠엘보 후기 남겨주신 분 중에서 다섯 분께는 피크닉 매트, 그리고 또 다섯 분께는 호세쿠엘보 전용 하이볼잔 드리려고 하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자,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그럼 저는 크리스티안과 함께 호세쿠엘보 데킬라를 시원하게 슬래머로 한 잔 더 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야, 이거 참 오랜만에 해보는데.
아하, 이야, 오케이.
아, 자,
아, 아,
아, 데킬라네.
아, 데킬라.
When you do that thing, you know you make me move.